안녕하십니까. 한국청소년활동진흥원 PBL 지원부 박현규입니다. 이천이십 년 KYWA형 PBL 운영 매뉴얼은 잘 받으셨나요? KYWA형 PBL 운영 매뉴얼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운영 매뉴얼 사용법 설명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설명 영상은 올해 개발한 제로마켓 프로젝트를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본 교육 자료는 클로바 더빙이라는 에이아이 더빙 기술을 활용해 제작했습니다. 비대면 기계 자료를 만드는 게 부담스럽다면 저처럼 에이아이 더빙 기술을 이용해보세요. 자, 그럼 매뉴얼 일 페이지를 펼쳐보세요. 제목 아래 환경, 기업가 정신, 업사이클링이라는 표시는 이 프로젝트가 환경 문제, 기업가 정신, 업사이클링을 주요한 활동 주제로 다루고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옆 사례 영상 보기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이천십구 년도 KYWA형 PBL 우수 운영 사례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활동 목표에서는 제로마켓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룬 핵심 역량이 무엇인지, 성취 기준은 무엇인지 소개했습니다. 제로마켓 프로젝트는 창의력과 협업을 핵심 역량으로 설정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판매하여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생각해낼 수 있다라고 창의력을 정의한 이유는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판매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해내는 방법을 생각해내는 과정에서 창의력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설계하였다는 의미입니다. 마찬가지로 협업은 팀원의 의견을 고루 반영하고 힘을 합쳐 공개할 결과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협업 역량을 키울 수 있도록 설계했다는 의미입니다. 주의할 점은 제로마켓 프로젝트의 핵심 역량이 창의력과 협업이라고 해서 청소년 활동 육 대 핵심 역량 중 창의력과 협업 역량만 향상할 수 있는 프로젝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청소년 활동 육 대 핵심 역량 중에서 창의력과 협업을 특별히 강화할 수 있게 설계했다는 의미입니다. 성취 기준을 볼까요? 성취 기준 육사는 육 학년 사회 과목이라는 뜻이고 육수는 육 학년 수학 과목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제로마켓 프로젝트의 성취 기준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제로마켓 프로젝트에 참여한 청소년은 육 학년 사회 과목의 내용 지식, 즉 친환경적 생산과 소비 방식을 확산할 수 있는 방법을 조사하고 세계 시민으로서 이에 적극 참여하는 방안을 모색하는 방법을 이해하여 활용할 수 있어야 본 프로젝트의 성취 기준을 달성했다고 평가할 수 있는 것입니다. 프로젝트 개발 배경과 방향은 개발자가 무슨 생각으로 프로젝트를 개발하게 됐는지 개발자의 의도를 담은 글이니까 천천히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건 도대체 뭘까요? 프로젝트의 뼈대와 같은 단계별 활동 전개도입니다. 전개도를 완성하면 프로젝트 개발의 칠 부 능선을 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전개도 작성은 프로젝트 개발에 있어 중요한 과정입니다.
개발뿐만 아니라 운영을 할 때에도 전개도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러니 집중해서 전개도 읽는 방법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먼저 좌측 상단 비계 유형 안내를 보세요. 동이라는 표시는 활동 중 보여주는 동영상 비계 자료를 말합니다. 시는 활동 중 제공하는 신문기사 비계 자료를 말합니다. 풀은 활동 전에 미리 제공하는 거꾸로 학습 자료입니다. 만약 일 차 시에 풀이라는 표기가 있다면 일 차 시 시작 전에 청소년이 해당 비계 자료를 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교는 활동 중 제공하는 교과 자료를 말합니다. 제로마켓 프로젝트에서는 교과 내용을 예시지문에 넣어뒀습니다. 그럼에도 조금 더 깊은 내용 지식 전달을 원하시면 해당 교과를 연구한 후 활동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후라는 표시는 활동을 마친 후 심화학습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자료입니다. 관련 교과를 표기한 사, 수, 기는 과목명을 의미합니다. 사는 사회, 수는 수학, 기는 초등기업가 정신을 의미합니다. 지도자 여러분은 활동 전 반드시 해당 차시의 비계 자료가 무엇인지, 또 활동 중에 제공하는 비계인지, 미리 제공해야 하는 플립 러닝 자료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 차시 첫 시간을 예로 들면 일 차시 시작 전에 이상, 이하, 미만, 초과의 개념, 퍼센트 개선표, brainwriting 기법을 미리 익혀올 수 있게 플립 러닝 영상을 에스엠에스나 단톡 문자로 보내줘야 합니다. 만약 플립 러닝 자료를 보지 않고 와서 내용 지식을 이해하지 못한 상태라면 프로젝트 진행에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플립 러닝 여부를 물어보고 플립 러닝을 하지 않고 온 청소년은 활동 시작 전 플립 러닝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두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상, 이하, 미만, 초과의 개념이나 백분율 계산 등은 활동 시작 전 지도자 여러분이 간단하게 설명해 준 후 활동을 시작하는 방법을 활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일 차 시에는 플립 러닝은 꼭 하고 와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도록 엄격하게 플립 러닝 여부를 조사하고 활동 전에 플립 러닝을 하도록 해야 남은 차시를 운영하는데 플립 러닝을 하지 않아 발생하는 문제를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각 차시에는 활동 목표를 적어뒀습니다. 활동 목표를 염두에 두고 프로젝트를 운영하셔야 합니다. 일 차시를 예로 들면 일 차시 첫 시간에는 시장놀이를 하는데 시장놀이를 통해 경제주체인 가게와 기업의 역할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즉, 지도자 여러분은 청소년이 단순히 시장놀이에 집중한 나머지 물건을 파는 데에만 치중하지 않도록 코칭해야 합니다. 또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의 의미와 쓰임새를 알고 실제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활동 중에 이상, 이하, 초과, 미만이라는 개념을 자주 사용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비율을 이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비율을 이용해 실생활에서 할인율을 계산할 수 있게 물건 가격을 할인해 보도록 유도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활동 목표 아래에는 기계자료 정보를 표시해뒀습니다. 기계 플립 영상 삼이라는 표시는 활동 참여 전에 영상 자료를 플립 러닝하고 오도록 지도해야 하고 해당 비계자료를 보려면 기계자료집 영상 삼 번을 보면 된다는 뜻입니다. 기계자료 리스트는 한글 파일로 보내드릴 텐데 기계자료는 참여 청소년의 학습 수준을 고려하여 다른 비계자료를 제공해도 무방합니다. 본문 예시 박스도 참여 청소년의 학습 수준을 고려해 문구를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예시 박스 아래에 워크북 일에서 이라고 표시한 것은 청소년 워크북 일 페이지부터 이 페이지를 활용하라는 뜻입니다. 그 아래 워크북 삼이라고 표시한 것은 청소년 워크북 삼 페이지라는 뜻이겠죠. 청소년 워크북에는 해당 워크북이 운영 매뉴얼 몇 페이지 내용인지 표시해뒀습니다. 어떤 물건이 잘 팔릴까 옆에 피 팔이라는 표시는 매뉴얼 팔 페이지라는 뜻입니다. 이천이십 년 kywa형 PBL 운영 매뉴얼을 활용하실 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결론이 정해진 프로그램처럼 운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참여 청소년의 선택에 따라 온라인 마켓 플랫폼 활동을 축소할 수도 있고 업사이클링 활동을 확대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제로마켓 프로젝트는 온라인 마켓 플랫폼을 활용해 물건을 팔아보는 프로그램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 마켓 플랫폼을 활용한 판매 활동은 과생산, 과소비, 과폐기로 이어지는 환경 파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는 과정에서 합리적인 소비가 무엇인지, 기업가에게는 어떤 의무가 있는지를 알기 위한 수단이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프로젝트 개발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면 청소년은 개발자가 생각하지 못한 다른 수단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지도자 여러분은 청소년의 선택이 제로마켓 프로젝트의 목적, 즉 가치를 향한 것인지 아닌지를 잘 살펴서 청소년의 선택권을 최대한 존중해 주셔야 합니다. 플라스틱 다이어트 프로젝트를 예로 들면 참여 청소년이 우리 팀원들은 집에서 배달 음식을 유독 많이 시켜 먹기 때문에 단순히 플라스틱 용기 배출량을 측정하는 것보다 배달 음식을 시켜 먹어 생겨난 일주일 지폐 플라스틱 용기를 측정해보고 싶다는 의견을 낸다면 청소년의 의견을 따라주는 게 더 바람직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 동안 플라스틱 배출량을 측정하는 활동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플라스틱 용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매뉴얼에서 제안한 방법과 청소년이 제안한 방법은 둘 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수단이므로 청소년의 의견을 반영해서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게 훨씬 피비엘의 취지에 맞는 거겠죠. 이천이십 년도 kywa형 PBL 운영 매뉴얼 사용법 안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힘든 여건 속에서도 청소년을 위해 프로젝트 운영을 결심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프로젝트를 운영하시다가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